안녕하세요. 보고웃자의 김성호입니다. 오늘은 서면 먹자 골목에 제가 잘 아시는 분이 떡볶이 장사를 하고 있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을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버스를 타서 서면시장 입구에 도착하였습니다. 떡볶이 장사하시는 여사님께 가고 있습니다. 여사님은 출근하실 때 저희 사무실에 가끔 오셔서 커피 한잔 하시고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셔서 인생 상담도 해주시고 저에게 힘들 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가시는 여사님이십니다. 어머니, 여기 장사 몇 년 동안 하셨습니까?
하기는 오래 했지 뭐.
음,
삼십팔 년.
우리 어머니 그럼 소개 한번 해주세요. 이름 성함하고.
네. 아휴, 부끄러워서 너무 오래 해서.
예?
부끄럽다. <laughs> 돈 벌어놓은 것도 없는데. 너무 부끄럽다.
뭐 부끄러워.
예.
애들 다 키우고 했는데.
어, 애들은 다 키워놨는데 해놓은 게 없다. 애들 딸.
우리 어머니 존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박명조.
아, 박자, 명자, 조자, 명, 여사님.
어, 조자. 어.
예. 그런데 이게 루마라고 떡볶이인데, 루마라는 떡볶이를 어떻게 해서 지으신지 한번 말해 줄 수 있겠습니까?
어, 노점부터 했거든. 구루마.
음.
구자만 뺐지.
아, 구루마에서 구자만 빼서 루마.
예, 구자, 구자만 뺐.
근데 아주 세련된 이름인 것 같아요.
<laughs> 어, 맞아요.
떡볶이 치고는.
지금 와서 보니 그래.
근데 이것도 뭐 수년 전에 한 게 아니고 뭐 몇십 년.
수, 아니, 삼십팔 년 전에 했지.
그러니까.
시작부터 했지. 어.
그 누가 아까 본인이 그렇게.
어, 본인이.
아, 그렇구나.
이제 있어야만이 이제 내 물건이 들어오니까. 내 이름이 있어야 될까, 이가.
아, 그렇죠.
노점에서부터.
예.
그래 했지.
아.
그때부터.
그래서 뭐 이거 장사하면서 애들 다 키우고 시집 장가 다 보내고 대학교 보내고 다 하셨네.
다 했지. 응.
그러면 어머니 그러면 근무 시간이 어떻게 일을 하십니까?
하루에 열다섯 시간 일한다고 보면 돼, 나는.
아, 그러시군요.
하루에. 내가 아들 공부시킬 때는 세 시간 이상 자본 적이 없고, 지금은 좀 많이 자는 편이지.
예. 아, 대단하십니다.
응, 지금은. 이 가게라도 있으니까 행복해.
음, 그래도 참 이게 삼십 년 이상 장사한 때가 돼가지고 이 주위에 있는 이웃들도 그렇고 정이 많이 들었겠습니다.
정도 들고 손님도 많고, 단골 손님 많지.
예, 단골 손님 많죠. <laughs> 그러, 그러면은 좀 이렇게 이때까지 장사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손님이 계신다면은 한번 어떤 에피소드랄까 이런 거 있으세요?
포장도 많고. 응.
칼국수.
저기 여기서 이제 오셔갖고 큰 사람도 있고 또 경찰관 있는 사람도 잘 돼갖고 가 있고 배고플 시절에 진급이 잘 돼가고 있고 크는 애들도 지금 좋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 많지.
예. 예. 진급이 잘 돼가. 아, 예.
지금 연락이 다 되지.
아, 그럼 한 번씩 와가지고 어머니한테 인사하고 떡볶이 먹고 그래 가네요.
와가지고 선물도 사오고 인사하고 어, 어. 너무 잘 돼가 있는 아들 많으면 그때가 보람을 느끼지.
어.
지금 오면은 내가 아유 찾아 어, 찾아와요.
아, 꼭 찾아와주고 인사하고, 음,
꼭 찾아와갖고 막 반가워갖고 맨날 더 하락하고 그러지. 그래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더, 더 만나게 더 열심히 할게요.
<laughs> 뭐, 앞으로 계획은 어떻습니까?
계획이 있나 뭐 이제 뭐 아름답게 가는 게 제일 계획이지. 이제 다 넣어놓고 가도 되잖아.
건강이 허락하실 때까지 열심히 일하시고, 음,
음, 할 때까지. 어, 어. 건강 허락할 때까지 하고. 안 하면은 안 될 것 같아. 갈 때도 없고 올 때도 없고. 얘가 제일 행복해.
여기에 있을 때, 여기서 일하실 때,
제일 행복해. 예, 이럴 손님 오시, 단골 손님 찾아주고 그럴 때가 제일 행복해.
지나가는 사람도 보고, 또 손님들 말씀하시고 이야기하는 것도 듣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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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그 성장해갖고 초등학교 때 왔던 사람들도 성장되고 아들, 딸 데리고 오는 거 보면 보람을 느끼고.
아, 애기들도 같이 오는 사람도 있어요.
많지요.
아, 그렇구나.
많아요. 그래서 해놓은 거 맛있다 하고 먹고 가면 좋고.
음.
응, 그거라. 그래, 열심히 살게. 아직도 뭐, 언제 내 건강 있을 때까지는 해야지.
하여튼, 하는 날까지 건강하시고, 저도 한 번씩 와가지고, 어, 하겠습니다.
어, 다, 어, 예.
예.
다리도 아팠던데 뭐 다 나섰고, 안 아파, 지금.
예.
그러니까,
아이고, 감사한 일입니다.
감사해. 오늘.
저도 오래간만에 왔는데 묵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 했어.
예.
예.
음식, 음식 나오게.
응.
어, 요렇게. 아, 이렇게 있으면 되겠다. 됐. 야, 이제 우리 어머니가 사진 나를 찍어주네.
얼굴이, 얼굴이 안 나온다.
<laughs> 좀 뒤로 붙어 보이소. 안 나옵니까?
어, 얼굴 잘리는데.
어, 그렇지. 약간, 약간, 약간 이래 보이소.
얼굴 올릴까?
예.
이러면 나온다.
음식 다 나옵니까?
어, 음식 나온다. 됐다.
예. 자, 루마 떡볶이 요거 왔으니까 떡볶이도 먹고 김밥도 먹고 오뎅도 먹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예, 잡숴보세요. 맛이 어떤가 평가를 해주세요.
어머니, 너무 맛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떡볶이, 떡볶이, 예.
어, 엄마 김밥. 엄마 소풍 갈 때 샀던 엄마 김밥.
음, 오뎅,
응. 우리 집 오뎅 국물이 명품이다. 오뎅 국물.
국물.
응.
아, 여러분, 다 맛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서면 여기가 먹자골목입니까?
국밥골목.
아, 국밥골목에 오시면
서면시장이고 우리 가게는 건물 자체는.
루마 떡볶이가 있습니다. 네. 편안하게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 여러분도 한번 오셔가지고 한번 드셔보세요.
고맙습니다.
예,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 촬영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컷! 아, 멋지다! 마무리가 좋았다, 요번에. 어머니.
어.
아, 좋았다. 마무리 좋았다, 마무리.